저렇게 뚫려버리면 끝이야. 안 쳐져 있어주면 나 그러니까 세상에 보고
우 민수 에어 민수.
뚫려. 그 옆방에 뚫리면까지 막을 수 있는데 슛을 제대로.
아니 어휴. 쉽게 줘요, 쉽게. 어렵게 주지 말고. 어?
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딴 데 주라고.
공격할 때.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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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민수야 괜찮아. 아, 민수는 괜찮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너는 괜찮아.
괜찮아.
아, 뭐야, 너무.
다들 민수 걱정보다 이제
민수 걱정 안 해.
아니
봐, 저봐 민수 지금 물 마시러 갔잖아.
근데 저 광호 씨가 좀 위험하게 했어. 저 원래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
형, 저 근데 킹스맨이랑 할 때 그때 이따 말씀드릴게요.
아니 지금 말해. 어차피 너 욕먹어.
야, 그렇게 말해놓고 그렇게 말하면 너무 동건이잖아.
그러니까 사람을 가장 족같게 하는 거는 첫 번째는 말을 하다가 마는 것이고 두 번째는 <laughs>
궁금하게 만들어놓고.
거기까지가 템플릿.
아이고, nice block. 아, 오케이. 에이, 감아.
제가 뭘 더 했어야 돼요?
넌 뭘 해도 못해.
감. 아이,
아니, 진지하게, 진짜, 진짜.
안 사람의 문제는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래도 막 스틸도 계속 하고 했잖아요.
우린 2점이요.
거기서 뭘 더 했어야 돼요, 그러면?
아니 이게 스틸은 네가 아니 저 누가 해도 했을 수 있었어.
그러니까 제가 뭘 더 했어야 되냐?
당했어, 당했어.
뭘 더 했어야 되냐고?
아니 넣었어야지.
거기서
아니 니들의 지금 지식은 초등학생 수준이야.
<laughs>
예를 들면, 아니 진짜 너무 초등학생이라 초등학생 수준이야.
그러니까
니들은 니들의 지식이 늘어나야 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움직임이.
뭘 더 해야 되냐고요.
저런 것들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너희들은 대부분 저래. 그러니까 한 명 정도를 그냥 달고 뛸 수 있어야 돼. 물론 나도 지금은 안 되지만. 그리고 너희들은 아까 호상이한테 제일 많이 얘기한 거.
그린 들어가면 할게요. 다 들어가면.
뭐 3대 2대 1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걸 아예 못해.
다 들어가면.
spacing을 할 줄 모른다고. 어떤 거냐면 저기 윙과 센터 사이가 있지. 사이드와 센터 사이에 수비들 사이에 저기 서 있지. 서 있어야 되잖아. 대부분 공격할 때. 이해 못해.
대충 이해돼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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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여기 한 명씩
네. 네.
놓치면 돼!
붙어 있어야 돼. 너희들은 여기 왜 서는지를 몰라.
이게 왜 서 있다고 생각해?
뭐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그런 게 아니야.
것도 있고
복수 성공!
이렇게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감이랑 민규야?
감수, 감수.
다섯 명이지.
여기 그리고 얘가 이렇게 있으면 내가 잘려 나가면 얘가 여기로 이렇게 그런.
야, 그럼 얘가 커트하지 않겠냐? 얘는 여기에 따라 붙어 있겠어?
파울.
그러니까 니들은 너무 공을 결이 있는데 그 결대로 잘 안 가려고 하는 느낌이야.
파울, 파울. 준우, 준우. 어.
결대로 안 갈 때는 정말 그런 찬스가 났을 때야. 공이 봐봐, 여기 있지. 내가 top했어. 내가 top에서 여기 서 있지만 않아. 나는 대부분 top에 있으면 상황을 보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수비가 있으면 일로 가. 그럼 여기 수비가 둘이지. 나 하나, 공격자 하나, 공격자 하나. 총 세 개지. 수비수 둘이지. 그렇게 유리하게 공격을 이끌어 나가는 것들이야. 그래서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너희들 그런 생각이 없어. 아, 내가 여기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고 움직이고 그냥 비어 있으니까 앉아 있는 거야. 비어 있다고 서 있는 게 아니라 비어 있어도 이 공간에서 뭘 할 수 있는지 내가 받았을 때 그런 것들이 없다고.
광호 씨, 수비할 때, 아니, 마지막에 발 빼주세요. 네.
이해가 돼? 그러니까 너가 45도에 있지만 공이 막 저쪽으로 돌고 있어.
상대 슛 막을 때.
그럼 내가 여기에서 여기도 비어 있지만 이쪽에 가서 비어 있거나 하이 쪽에 비어 있어서 하이 쪽으로 가서 비어 있거나 이 상황들이 중에서 네가 생각하는 상황이 나와야 돼.
나이스. 아유, 감 nice.
이해가 돼? 아, 내가 하이로 갔을 때 공을 받으면 그냥 거기서 미드를 때려야겠다. 아, 내가 그냥 여기 서 있어서 형이 이쪽으로 공이 바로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여기 서서 받으면 바로 때려야겠다. 아니면 아, 내가 top 쪽까지는 가줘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있어야 돼.
Last 열심히 해보자!
근데 대부분이 없어. 아예 안 봤대. 해.
그러니까 그러면 지난 경기 그래서 제가 뭘 더 했어야 돼요?
뭘 더 했어야 되냐고? 아, 근데 그냥 그렇게 뭘 더 했어야 되는 건 애썼어야 된다고 봐.
어! 준우!
왜냐면 그게 너 혼자의 문제가 아니야.
준우야!
봐봐, 나 혼자의 문제가 아니잖아.
준우야, 이거! 준우야! 아이고.
야, 가장 많이 너희가 많이 해야 되는 건 드라이브가 안 돼. 드라이브.
에어만 하지 말자, 에어만.
그러면 질문을 좀 바꿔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돼요?
그런 게 없어요.
뛰어!
제가 그게 가끔씩 헷갈려가지고.
어떤 역할?
원철이 백코트 안 하다 개꿀로 먹었네?
경우에는 팀 리딩하고 속공 준비하고 이런 거를
너한테 게임, 나?
형 나는 그러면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말해야 돼! 말! 하이 왔다! 왔다고!
아무래도 그래도 scorer 역할을 해야지.
그러면 지난번에처럼 그러니까 저희가 밀릴 때 그러면 제가 찬스를 더 넣어야 되잖아요.
니들이 밀릴 때 넣는 게 아니라 이거는 네가 많이 넣어야 돼.
역전, 역전!
그러니까 네가 저번 주에 너가 저번 주에 많이 넣었다고 하니까 난 너가 저번 주에 많이 넣었다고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요. 오, 동점. 동점, 동점.
아, 40초! 동점!
잘 생각해봐. 네가 몇 점 몇 점 중에 몇 점 넣었는지.
4분, 4분. 네. 아이고, 원철아!
너 그냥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어.
그러니까 미들로 거기다 넣어요.
그러니까 많이 못 이런 생각보다 많이 넣었으면 많이 넣었다고 생각하고.
파울, 파울.
원샷. 생각보다 많이 넣었어.
네.
더
아이고, 형이랑요?
그리고 넣는 거에 속도 넣는 거 말고 속도 이런 것도 그런 거는 원래 당연한 거고 그런 거 말고 그냥 좀 메이드가 돼서 넣는 것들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 거의 없어졌다.
종아, 한 번. 없어, 없어. 뛰어, 뛰어.
팀으로.
아, 제가 링을 맞추냐 어떡해. 아.
제가 지난번에 복귀해봤을 때 제가 그냥
아, 뭐 신의 한 수? 아니 아니야, 바둑인 줄 알아.
복귀해봤을 때 제가 이제 볼 돌다가 그러니까 2대1 이런 게 안 풀리다 보니까 그런 게 답답해서 그냥 one 드리블 치고 풀업 당겨주는 게 좀 페이크 많이 맞고 들어간 그런 거밖에 없어요.
Nice, nice.
그거 외에 뭘 더 해야 돼요? 그게 그러니까 형 말처럼 5명이 다 이렇게 하나씩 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고 하면 제일 좋은데 그런 게 안 될 때는 그 one 드리블 풀업 말고 뭘 해야 돼요?
아, 나이스.
너는 one 드리블 풀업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아, 뭐 어쨌든 뭐 풀업 땡기는 거 미들 땡기는 거 말고 뭘 해야 돼요?
풀업을 때려.
풀업을 때려.
그 풀업을 때리질 않는데 뭘 풀업을 때려.
저요?
야, 진짜 축구 이상한 애들 풀업을 때리잖아.
저 지난번에
너는 네가 점프 뛰기 전에 때린다니까. 그리고 네가 뛰는데 뭘 풀업이야.
풀업이 아니라 그냥 미들 슛이다.
어.
그럼 할 말 없어.
다 대부분 다 풀업까지는 아니어도 다 올라가서 때려.
잘했다!
세다.
그럼 그걸
아니야. 너는 지금 치고 나가는 걸 제일 많이 해야 돼.
치고 나가는 거?
그게 너무 느려.
드라이브를 해요?
일단 그게 제일 먼저야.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해요?
드라이브는 네가 차 있을 때 하고.
시간, 시간! 뭐야?
아이 뭐야.
아이씨.
아, 이 새끼 기태형 같이 낚여가지고 뭐라 하려고.
아, 나 뭐 하나 했네, 씨. 얘가 얘기하는 걸 못 본 줄 알았어.
네, 아니, 저 잘 보고 있어요.
뭐해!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뭐해!
야, 이거 테크니컬 아니야?
집중 좀 해봐. 그래. 야, 너 지금 얘처럼 점프하는 거야. 같이 나간다 그냥. 점프할 때. 야, 내가 볼 때 니들은 오히려 피지컬을 키워야 돼, 좀 더.
그러니까.
저 봐. 저렇게 비는데도 안 들어가고 저렇게 슛 쏠 생각하고.
그래, 나는 왜 저렇게 비어있는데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알고 가는 거야.
몇 분 남았니?
30초.
30초. 다 흘려 그냥. 먹지 말고.
아, 금방 패스였어.
원샷이야, 원샷.
자, 빨리 해, 빨리. 어, 뭐야, 24대 26이야?
다 흘려, 다 흘려.
내가 볼 때 금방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다 이제 지쳤어 너무.
맞아.
아니야, 19초야, 19초.
17, 16, 15,
어이, 그래 저렇게.
야, 씨. 야 진짜 그렇게 하지 씨.
10, 9, 8, 7, 6, 5, 4, 3, 2.
아, 안 들어가.
흘려, 다 흘려.